영화 속 상상이 현실이 되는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. 방위사업청은 방위산업 분야에서 최첨단 기술 혁신을 선도해 나가며 미래 전시 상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중심에 대한민국 지상군의 무인 무기 체계가 있습니다. 대한민국 지상군의 무인 무기 체계. 이천십이 년 제작되어 현재 시험 운영 중인 견마 로봇은 동물의 운동 능력에서 힌트를 얻어 설계했습니다. 또한 이천십칠 년부터 지상군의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고 위험성 폭발물을 효과적으로 탐지 제거할 수 있는 로봇 및 기계화 부대의 수색 정찰 및 경계 등을 위한 무인 수색 차량을 확보하는 사업 개발도 시작했습니다. 보병용 다목적 무인 차량은 현재 민관이 함께 연구 개발하여 시범 운행 준비 중에 있으며 효율적인 감시 정찰, 수색 및 근접 전투와 고하중 전투물자 운반, 환자 수송 등 유무인 통합작전 수행의 주요 전력이 될 것입니다. 또한 도로가 없는 야지, 험지 등 사전정보가 없는 곳에서 활용 가능한 기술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기존 민간의 무인 차량보다 한 단계 높은 기술 발전을 이룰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이천십육 년에서 이십 년까지 독자적인 국내 기술로 개발하게 될 착용형 근력 증강 로봇이 완성되면 일반 보병의 전투 능력을 크게 향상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재난 대응, 산업, 건설 등의 기술을 적용하면 국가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. 미래의 전쟁은 사람이 아닌 로봇과 무인기들의 대결이 될 것입니다. 방위사업청은 민간 협력으로 첨단 기술의 실현인 무인무기 체계를 완성하여 강력한 국방력으로 미래 대한민국을 든든하게 지켜나갈 것입니다.